필수예제 9번을 볼게. 자, 얘 같은 경우는 절대값이 있고 똑같이 최대 최소를 구하라고 했는데 이 경우에도 우리가 sin x를 t로 치환을 할 수 있어. 근데 sin x를 t로 치환을 하면은 반드시 t 범위가 필요하거든. T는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겠지. 그 이유가 뭐야? sin 함수의 치역이 마일부터 1까지니까. 자, 그러면 이 함수는 y는 2 절대값, 아이고, 절대값 2t 마이너스 1 더하기가 되겠지. 우리가 이렇게 절대값이 있는 함수 같은 경우에는 얘, 이 절대값 안에가 0이 되는 걸 기준으로 범위를 나눈다고 했잖아. 그래서 얘가 0이 되는 게 t는 2분의 1이지. 그래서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을 때랑 2분의 1보다 작을 때로 나누는 거야. 자, 2분의 1보다 크면은 얘는 뭐가 됐지? 양수가 되지 않을까? 이제 얘가 양수가 되니까 어떻게 해? 그냥 나와. 2t 빼기 1이 그냥 나와서 뒤에 플러스 2를 해줘가지고 2t 플러스 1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t가 2분의 1보다 작을 때는 얘가 음수가 되니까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올 거 아니야. 자, 마이너스 붙이고 나면 마이너스 2t 플러스 1 플러스 2가 되니까 마이너스 2t 플러스 3이 되는 거야. 여기 보면은 마이너스 2t 플러스 3. 그래서 우리가 이걸 갖고서는 그래프를 그리는 거지. 그래프는 어떻게 그리냐면은 자, 여기서 2분의 1을 기준으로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2t 플러스 1이라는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이 그래프를 그리는 거지, 이렇게. 얘가 바로 2t 플러스 1이 되는 거지. 여기서 y절편은 1이 될 거야. 그래서 2t 플러스 1 그래프를 먼저 그려놓는데 2분의 1보다 큰 쪽만 그려야 되는 거니까 2분의 1보다 작은 쪽은 어떻게 해? 지우는 거지. 2분의 1보다 작은 쪽은 이렇게 지워버리는 거야. 자, 그 다음에 t가 2분의 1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2t 플러스 3을 그리는 거니까 똑같이 2분의 1을 집어넣으면 2가 나오잖아. 그래서 그래프 이렇게 그리는 거지. 그 다음에 이쪽을 또 지우게 되면 되겠지. 2분의 1보다 작은 쪽만 그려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런 V 모양이 나오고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를 조사해야 되니까 마일부터 어디까지? 1까지. 여기서부터 이만큼만 남는 거. 이 안에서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1을 집어넣었을 때 최대가 나오고 2분의 1일 때가 바로 최소가 되겠지. 그래서 최대값은 5가 되는 거고 최소값은 2가 된다는 거야. 이해돼, 얘들아? 그래서 이 그래프 그리는 게 조금 어려울 수는 있을 것 같아. 그 다음에 2번 같은 경우에는 코사인 x를 t로 치환을 하겠지. 그럼 t 빼기 2분의 어떻게 돼? 3t 빼기 4가 되겠지. 그래서 얘는 유리함수야, 유리함수. 유리함수 그래프 어떻게 그리지? 자, t-2분의 자, 3으로 묶으면은 t-2가 나오지. 이렇게 전개하면 마이너스 2, 6이 나오니까 플러스 6을 해주고 원래 했던 빼기 4 이렇게 해주는 거야. 그러면은 t-2분의 3에 t-2 플러스 2가 될 거 아니야. 맞죠? 자, 그 다음 얘를 어떻게 해? 하트로 나누죠. 이렇게 하트로 나눈다. 자, 하트로 나누면은 t 빼기 2분의 2 더하기 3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 그래프를 그리시면 되겠다. 어떻게 그릴까? 여기도 한번 그려볼게.
얘가 t축이야. 얘가 t는 2. 그 다음에 여기는 y는 3. 해서 양수 2니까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겠지. 근데 중요한 거는 바로 t범위거든. 자, t범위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였지? 마일부터 1까지겠지. 자, 코사인 x를 t로 치환하면 마일부터 1까지여서 마일부터 어디까지? 1까지. 여기가 t는 2니까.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남는 거지. 그래서 이 안에서 최대 최소를 찾는 거니까 마이너스 1을 집어넣을 때 최대가 나오겠네. 어디다 집어넣으면 되겠어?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죠. 여기다가. 아니면 여기다 집어넣거나. T에다 마일 집어넣으면은 함수값이 뭐가 나와? 3분의 7. 그 다음에 1을 집어넣으면 함수값이 뭐가 나오지? 1. 그래서 최대값이 3분의 7, 최소값이 1 이렇게 나오시면 됩니다.